어, 뭐, 오케이, 왔어. 오, 사이즈 좋다. 유튜브 호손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낚시왕 호돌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자주 찾아뵀어야 되는데 아, 정말 죄송할 따름이고 이제부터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가 지금 금강 수로에 나왔어요. 지금 출조 시간이 거의 열한 시 가까이 돼가지고 출조 시간도 늦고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한두 시간 이 정도라서 폭 좁은 수로 포인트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렸는데 이 시기 때 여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지금이 농번기 시즌이잖아요. 농번기 시즌이면 이런 수로, 천, 이제 물을 대기 위해서 수위가 다른 때보다 높은 편인데 그거를 이용한 이제 topwater 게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올해는 topwater 게임을 많이 보여드릴 건데 이 전에 영상 말고도 이제 frog 낚시 배스를 준수한 사이즈들을 만났었어요. 근데 그거는 영상으로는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래도 저만의 냉장고가 필요하니까 그거는 나중에 조금 한번 생각해보고 올리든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topwater stick bait로 먼저 운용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모든 어종들이 공존하는 포인트다 보니까 지금 topwater 쓸 때 살짝 불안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정말 강계 폭군이라고 불리는 강준치. 강준치 때문에 플라이어를 안 챙길 수가 없습니다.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허, 지금 상황이 물이 안 흐르고 있네. 하, 앞에는 가마우지가 있고 지금 물속에는 눈불개가 육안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이 물이 흘러야 되는데 물이 안 흐르고 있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반응이 있을까 모르겠네. 고기들이. 베이트 피시들 엄청 많다. 물이 고인 지가 꽤 됐는데. 이런 상황을 보고 여기로 온 게 아닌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봐야지 뭐. 베이트 피시랑 이런 건 눈에 보이는데, 오, 어이씨, 깜짝이야, 씨. 고기인 줄 알았네. 비둘기야, 씨. 항상 뭐 좋은 상황에서 낚시를 하는 법이 없으니까. 뭐 유속이 없어서 이거 강준치도 안 드릴 것 같은데? 여기 쪽이 물이 돌아야 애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활성도도 올라가고. 베이트 피시도 엄청 많다. 이런 상황을 보고 차라리 웜을 집어넣었으면 괜찮았겠다. 더. 이쪽에서는 웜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지금 운영 스타일은 약간 dragging 형식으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이 중간중간에도 돌바닥이 있어서 고기들이 있으면 때릴 건데, 아니 풀들이 많이 자라가지고 진입을 못 하겠는데 앞에. 매년 같은 필드 와도 매번 다른, 그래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그거에 맞게 또 적응을 해야 된다는, 그게 배스 낚시의 재미인 것 같습니다. 꼭 한 마리라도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 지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topwater는 아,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캐스팅 해보고 포인트를 옮겨 볼게요. 요즘 안 나가. 라인 정리만 하고 갑시다. 포인트 이동.
Two hours later.
얘는 천에도 belly를 띄우시는구나. 여기마저 답 없으면 뭐 끝난 건데 오늘 낚시는 <laughs> 이미 다 던지고 지나가셨을 것 같은데. 오케이, 왔어. 오, 사이즈 좋다. 오케이, 리트리브에. 우와, 꾹꾹이 봐. 우와, 뭐야, 씨. 왕메기네, 씨. 야, 힘이 왜 이렇게 좋아, 근데 메기가? 응? 오, 꾹꾹이 봐, 이거. 우와, 씨, 로드 부러지겠다. 아. 와, 메기 빵 보소. 첫 영상에 힘당찬 매선생이 등장했습니다. 힘 좋아가지고 좀 큰 배스인 줄 알았는데 힘당찬 매선생입니다. 섀도우 리트리버에 나왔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첫 영상인데 어떻게 매선생이 나올 수가 있냐고요. 조금만 더 낚시해보고 철수해보겠습니다. 아, 첫 영상에 메기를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진짜 최고 최고. 지금 메기 잡았던 것 중에 힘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보통 메기 잡으면 막 빙글빙글 도는 그런 메기만 잡았지, 와, 저 정도의 힘을 갖고 있는 메기는 처음 잡아봤네요. 그래서 손맛이 별로였거든요, 항상 메기 잡았을 때. 처음 초반에만 좋지 이렇게 끝까지 지구력 있게 치고 나가는 메기는 와, 본 적이 없었거든요. 벨리 타시는 분들이 연안부터 쭉 다 던지셔가지고 배스 얼굴 보기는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메기라도 나와서 다행이죠. 뭐 새 맞출 뻔했네 아무튼. 아, 힘 장난 아니다 진짜. 깜짝 놀랐네. 연안하고 이 shallow 라인들은 다 벨리 타시는 형님들이 지져서 잡을 희망은 거의 없고, 저는 이 수문에서 흐르는 유속을 따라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탐색 속도 자체가 달라서 제가 못 따라가요, 벨리 타시는 분들은. 바람이 이쪽 지금 제 쪽으로 불고 있는데 흐름 따라가면서 연안을 계속 공략하면 되니까 벨리 같은 경우는 저는 다른 방법을 찾는 수밖에 없죠. 이미 지금 제가 던지는 라인들은 다 공략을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계속 그래도 물에 흐름이 있는, 아까 처음에 이제 수로권에서도 말씀드렸던 아쉬웠던 이제 물에 흐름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그나마 지금 여기 흐름이 있거든요. 이 흐름에 따라 먹잇감이 될 수 있는 거나 다양한 어종들이 지금 포진되어 있을 건데 그 중에 배스를 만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캐스팅해보고 노력해봐야죠. 아, 근데 물이 너무 탁해가지고 라인 색이나 불물들이 엄청 릴에 끼네. 좀 빠르게 해볼까? 와, 뭐야. 와, 때렸는데 빠르게 하니까 저 뭐지? 사이즈 상당히 컸는데 이거. 아, 아쉽다, 아쉬워. 와, 어, 뭐, 와, 와.
히터다 히터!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손 여러분, 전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아, 오늘 비록 배스 만나는 데는 실패를 했지만 또 topwater 자체로 맨날 내 집처럼 가는 필드도 아, 그날그날마다 상황이 달라서 참 알다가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배스 낚시는. 그래도 배스는 아니지만 정말 파워풀한 기타 어종들, 지금 손목이 너무 아프거든요. 아, 배스를 만났으면 더 좋았겠지만 뭐 이런 나이도 있고 저런 나이도 있지 않습니까? 아무튼 저는 이제 또 시즌도 다가왔고 단순하게 던지고 감기만 해도 때려주는 시즌이 왔으니까 앞으로 더욱더 재밌는 영상, 알찬 유익한 영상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유튜브 호수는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파이팅 있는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